<laughs> 아, 마이크 끄고 혼자 떠들고 있었네. 자, 마운트 앤 블레이드 워밴드 임진왜란 모드 이어서 가도록 하죠. 아휴, 나 마우스 끄고 있었구나 여태까지 계속. 아, 그럼 혼자 그냥 마우스 꺼놓고 혼자 떠든 거였어? 야, 씨. 이거 이제 보네. 혼자 스팀 게임 화면만 켜놓고 휠만 내리고 있던 거야? 야, 씨. 근데 나 지금 어디까지 했었죠? 분명 이거 먹으려고 그랬던 건 내가 기억나는데 이거 먹죠 그럼. 까짓 거 먹지 뭐. 치는 것도 없고 그쵸? 갑니다. 뭐 징집도 다 했을 거야. 먹겠습니다. 제가 게임을 이제 유튜브에서 보기 불편하니까, 불편하기도 하면은 보기 힘들죠? 계속 매일 같은 게임 조금씩이라도 매일 같은 거 올라오니까 한 번이라도 안 보게 되면은 약간 좀 막히는 게 있잖아요. 보는 데 있어서. 그래서 불편했는데 이번에 바꿔서 격일로, 최대한 격일로 짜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보기 편하죠. 아이고, 키자마자 전투를 하고 있는데 우리 부하들한테 맡기겠습니다. 잘 큰 부하들이 다 잡아줄 거예요. <coughs> 격일로 해서 어떻게 편성할 거냐면요. 본래 스팀게임에서 스카이림 마블만 두 개를 같이 진행하고 애플에 넘어갔는데, 이번에는 스카이림이랑 마블을 1부에서 번갈아 가면서 하고 2부부터 다른 스팀 게임 넣을게요. 워킹데드라던가 포탈2 넣어도 되고 그 밖에도 되게 많거든요. 다크소울은 했으니까 이제 안 되고 <laughs> 다크소울은 그만이고, 자, 그거 뭐지? 아, 그거 하죠. 그거 스타크래프트 2. 이번에 무료화 된다고 해서 나름 입김 닿았을 테니까 지금 할만하죠. 워낙 입김이 안 닿아도 인기 있는 게임이지만 오랜만에 하고 싶네요. 클랜도 있잖아요. 자날 69층이라고 자유의 날개 69,000원 주고 산 사람들 거기 들어갈까 합니다. 아이고, 고로 오늘은 스카이림이 없고요. 워킹데드가 들어가겠습니다. 마블하고 워킹데드 제거. 워킹데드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다크소울보다 조금 더 나온 정도? 다크소울은 진짜 절망적이었죠.
<coughs> 스타크래프트 2 캠페인도 있고 use map을 좀 해보려고 해요. use map 재밌을 것 같아서. 뭐야, 이겼어? 아, 입구였지? 갑니다. 오늘 내일부터 하자. 오늘은 워킹데드, 그리고 식물대 좀비 어제 했으니까 애플레이어 다른 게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마블 한 2시간? 2시간 잡고 그럼 한 5편 <laughs> 쪽에서 나오고요. 그리고 워킹데드도 2시간 잡으면 한 5편? 아, 5편까지 내면 안 될 것 같은데 워킹데드는 4편에서 끊으면 좋을 것 같은데 길게 끊죠. 그거는 길게 끊어서 보기 편하게. 스토리가 있는 게임은 길게 끊는 편이 보기 편하죠. 이렇게 <laughs> 마구잡이로 내가 하는 거에 따라서 바뀌는 게임은 20분 정도가 보기 편한데 스토리로 안정적으로 가는 게임은 가능하면 길게 끊고 있습니다. 앱플레이어로 뭘 하느냐인데, 좋아 좋아 좋아. 애플레이어에 한해선 직접 찾아봐야 하니까. 어디 여기 있는 거는, 아, 저거야? 아, 한 명도 안 가 근데? <laughs> 왜 안 가는 거야? 내가 가야 돼? 좋아. 아, 아유. <laughs> 저기도 있고 나오는 것도 있고. 이거는 막히는 거 없이 쭉 밀 수 있는 성이네요. 진짜 그 진행이 안 되는 그 성, 그 성이랑 같은 게 나오면은 그게 문제지. 이것 정도는 뭐 무난하게 밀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20명밖에 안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내 부하들 다 잡았으니까 1쯤에도 벌써 가서 싸우고 있고 부싸우고 있고요. 왜 이렇게 잘 싸우냐? 왜 이렇게 잘 싸우냐? <laughs> 오늘 1찜애가 날 잡았는데 근데 뭐 스펙이 되는데 잘 싸우겠지. 좋아요. 이거 적당히 교환만 하고 빼도 이기겠다. 무사시 얘들이 너무 잘 싸우는데 갑자기. 아, 좋아요. 무사시의 대검 선택은 좋았네. 코지로도 대검 나오면은 좋은 거 나오면 바꿔주겠습니다. 괜찮네요. 기대를 안 한 데 비해서 아주 강해요. 아, 무사시가 그 대검이 아니지? 지금 장병기지?
어우. 어우. 그럼 나는 내 양손검은 어떻게 구해야 되나? 나 그럼 한손 해야 되나? 이거 그냥 낄까? 이거 좀 구린데? 게르파이 거라서 많이 구려요. 아마 상태가 좀 안 좋은 검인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거 좀 개판으로 싸운 것 같은데 잘 싸우네. 내가 이제는 그다지 필요 없는데? 지금까지 내가 100명을 잡아야지 이겼는데 얘네가 어느 기점을 넘어서 무사시들이 초월적으로 세졌어요. 그죠? 글레이브도 잘 때리고. 좋아. 좋아. 어우! 몇 발 썼어? 7발 썼어? 이제 뭐 죽어도 뭐 부하들이 잡아줄 테니까 여유롭게 때리면서 가죠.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따라가면서 때려. 응, 그냥 달려가, 달려가. 달려. 아우. 좋아. 아. 야, 좋다. 야, 근데 너무 개판 아니냐? 아우. 아니, 너무 이상해. AI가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 때리고 있는데. 뭐 얘네라도 쏘자. 할 것도 없는데. 지나가던 애가 나 때리고 죽이지 않겠지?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아, 예? 그치. 이 정도? 그치. 쏘기 전에, 쏘기 전에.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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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그치. 오, 야. 내 머리를? 그치. 좋아요. <laughs> 끊임없이 나와. 아, 정말. 아우. 이것까지 맞고 빨리 빼자. 버리고 가자. 우리 1번만 없애면은 게임 쉬워질 거예요. 차분히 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미 늦은 거 완전히 조여가겠습니다. 가능한 빨리 깨겠지만 안전하게. 한번 뺏기면은 몇 날 며칠 더 지나기 때문에. 야, 또 되게 열심히 싸운다. 무기도 뺏었는데.
그거 안 해, 그거? 뒤로 빼면 때리는 거? AI? 야, 게르파이들 듬직해, 아주 듬직해. 아, 에? 에. 잘하네. 천천히 가죠. 이제 뭐 찌꺼기들만 나오고 있고. <laughs> 알아서 밀겠지. 자, 쟤네한테 딜이 안 박히니까요. 이런 애들이 문제지. 태권브이 애들. <laughs> 나도 딱 그 부분까지만 잡고. 이거 밀겠네. 무난하게 여기까지 왔는데 뭐. 아하, 무난하게 밀 것 같네요. 쟤네는 방패도 있으니까. 아유, 여기서 걸리지만 않으면 돼. 여기서만 안 걸리면 돼. 여기서만. 그래. 아, 약간 애매한데? 달 것 같은데? 아! 그러지 마. 보바이, 조총랑인 핵이 이런 애들은 괜찮은데, 그래, 야, 기정명 이런 애들이 문제예요. 순례자. 아, 너무 딱 걸렸다. 지원받는 데서. 순례자가 있었네, 나한테? 저런 찌꺼기가 있는 거야. 어우, 야. 어우, 료이. 미야모토 무사시. 그래, 간다, 간다. 좋아, 좋아. 핵이, 순례자. 아, 무사시 누웠죠. 항정학 살아있고. 보병, 보정병, 증원군. 좋아, 좋아, 좋아. 밀겠는데? 이거 추가 없잖아, 여기서. 들어만 가면 밀지. 들어가느냐가 문제지. 역시 항정학이 잘 밀죠. 붙어서 잘 싸우는 건 일지매랑 항정학 정도밖에 없다. <laughs> 우리 코지로는 좀 애매하고, 코지로 잘 싸울 때 되게 잘 싸우는데 안 싸울 때는 그냥 이름이 안 올라가니까 없는 것 같아. 장구리 얘는 평타? 평타. 무사시랑 게르파이는 중거리. 예, 중거리 잘 싸우죠. 에이, 뭐. <laughs> 여기서 막히면 안 돼. 보고 있긴 한데 어차피 장군들 다 누우면은 의미 없거든요. 장군이 3명 들어갔다. 4명, 4명, 4명. 얘 꼈어, 꼈어. 누구야? 아, 들어, 들어, 들어. 아, 이겼네, 이겼네, 이겼네. 역시 템빨 게임이야. 딜이 안 박히니까 못 잡지. 이것만 잡으면 끝나죠. 장구리. 좋아.
잔병들 처리합니다. 양손검은 방패 들고 있으면 안 때려져요. 극혐이죠? 아, 맞다. 댓글에 이번 임진왜란 모드가 6일자, 지금 8일인데 6일자를 기해서 새로 나왔다 그래요. 새로 이렇게 업그레이드 돼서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근데 이건 이 버전만 하고 안 할 것 같긴 한데, 업그레이드 됐는데 난이도 더 올라가면은 못 깨기 때문에 이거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것만 해도 충분히 즐겼어요. 안 해본 사람들이 하면 진짜 재밌겠네. 고통을 너무 받았어. 새 버전 좀 쉽게 나오지 않을까요? 리젠율 같은 거 조정돼서. 근데 너무 고통을 받으니까. 잠깐만. 내가 갖고 있었는데 지금 안 바꾼 거야? 야! 이거 껴! 내가 낄 거야, 이건. 아, 이거 아닌데? 내가 끼는 건 좀 그런데? 아, 그냥 껴. 아, 몰라. 버려, 나중에. 무사시 뭐 잘 싸우니까. 굳이 뭐 양손 안 들려줘도, 예, 잘 싸운 놈이니까 내가 두겠습니다. 총통. 총통. 공시. 보바이 뭐 이런 애들 다 올려주고, 일단 올려주고요. 돈은 많으니까요. 보바이 285원. 야, 너도 이제 A급이구나. 야, 길었다. 보바이 길었다. 뭐야, 우리 도쿠시마성. 막사. 아, 징집해서 넣어두겠습니다. 아직 제가 총사령관이기 때문에 여유가 있어요. 넣을 수 있는 거 다 넣고, 예, 싸움만 안 붙으면 되니까. 아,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유지비 내가 안 내, 다 넣어. 다 넣자, 그냥, 진짜로. 다 넣고. 어차피 영주들 다 막아주겠죠. 순례자 넣고. 저런 거 왜 있는 거야? 자, 아주 쭉 넣어요. 자기 땅 알아서 막겠지. 도망도 못 갈 만큼 적어졌기 때문에 징집하러 갑니다. 150명. 이야, 가자. 도중에 만나지 않으면 돼. 2400원. 나 교토에 샀던가? 땅?
없네. 그쵸? 대상인. 공방. 아, 좋아. 이제 우리 건데 뿔릴 게 뭐 있어. 다 구매하면 되지. 쇼헤이. 장병기죠? 얘는 뭐 세니까 디디 데려가겠습니다. 병사가 많이 부족한데, 내가 병사 넣은 성이 <laughs> 340명이 됐어. 야, 진짜 얼마나 뺏기 싫었으면은 악착같이 넣었을까. 교토 넣어야 되는데 교토 한번 들어가서 애들이 아, 거절합니다. 자꾸 이상한 성을 줄라 그래. 필요도 없는 거죠 꼭. 근데 달라 그러면 안 주고 필요도 없는 거 꼭 준단 말이야. 서럽게. 히로시마 한 바퀴 쭉 돌고 오죠. 포위만 안 되면 죽일 수 있으니까. 이거를 도토리에서 가서 중간으로 들어오는 형식으로 다 징집하고 왔어야 되는데 실수했네. 아니야, 가자 그냥. 아, 멀어 멀어 다. <laughs> 그냥 일로 돌아가. 팔고요. 야, 이렇게 없었어? 여기? <laughs> 이름 넣어줘야지, 씨. 이렇게 없었단 말이야? 야, 포로가 60명인데? 낭인이랑 쇼헤이 넣을 수 있는 거 다 넣어줍니다. 궁시 총통만 갖고 있죠. 130명. 총통은 기정병으로, 기정병 위주로 올릴게요 이제. 시카이 갖고 징집만 열심히 해. 막 돌면서. 아, 창군이랑 궁시는 자동전투용으로 두고, 전투력 낮으니까 레벨만 높고 전투력 낮고요. 뭐야 이거. 아, 버려 버려. 아, 50명 있어? 아, 아니야 아니야, 버려 버려. 50명이든 500명이든 못 먹으면 의미가 없지. 야, 음식 웬일이야. 야, 씨, 팔아. 빵 같은 걸 누가 먹어. 야채도 먹고 그래야지. 짜짜짜짜짜짜. 닌자 18명. 닌자는 레벨에 비해 굉장히 세죠. 원거리에 양손검으로 근거를 때리기 때문에 <laughs> 목소리가 이상한데, 아, 그렇기 때문에 뭐 잘못 죄 지은 사람처럼 목소리가 됐는데 나름 셉니다. 잡아야 돼. 잡을 수 있을까?
잡을 수 있어! 들어와. 잡자, 잡자, 가자, 가자. 가자! <coughs> 내가 30명 뱉고 동료들이 다 100있지 뭐. 기병이 없는. 아, 있네! 2명 있네, 2명. 아, 총도 없다. 총이 없는 거야, 있는. 아, 오치즈 있네. 가자, 가자. 빨리, 빨리, 돌진해, 돌진해. 아, 이건 방패로 막아야 돼. 막고. 뭐 귀신같이 막은 것 같은데 잘 막았어요. 잘 파고들었죠? 아, 침투력 아주 좋아요. 아, 잠깐만, 잠깐만. 그래. 어우, 이 검을 그지같이 만들어. 그 방패 들면 안 때려져, 뭐 검이. 좋아. 아주 좋아요. 당황스럽게 욕을 해버렸네. 뭐 좋은 검이죠. 좋은 검입니다. <clears throat> 아, 뻘쭘하게. 아, 야, 이거 언제 다 잡어, 이거. 내가 수명까지는, 아니, 서너 명까지 잡아야지. 그래야지 1대1 교환이라도 이길 테니까 열심히 투카투카 합니다. 좋아! 이제 난 퇴근하고. 아, 저 열심히 했어. 와, 다 잡겠지? 닌자가 별로 하는 게 없다. 닌자가 그냥 눕기만 하고 하는 게 없네? 그래. 아, 저건 필요 없어. 3명 남았어? 야, 이게 그럼 저거 잡고, 이건 뭐 오니까 알아 잡을 테고, 저거 잡아야 되는데. 아, 안돼, 안돼. 바꿔. 바로 썼으면 맞췄는데. 아, 안 맞아. 아, 멀어, 멀어, 멀어. 안 돼. 어우! 야, 씨. 오늘 뭔가 될 것 같다. 오늘 코맹맹이 소리가 좀 심하게 나는데. <laughs> 저도 왜 나는지 모르겠네요. 100명. 아유, 좋아요. 아유, 좋아. 영주 한 명 눕혔고, 수비병사로 쓰겠습니다. 우리 막산 됐고, 수비병사에 낭인들 넣어줍니다. 닌자도 넣어.
빠라빠빠 빠빠빠. 야, 230명. 나 이제 뭐하지? 이미 다 식어버렸는데? 여기서 다 징집했잖아. 누구야 얘? 추노꾼. 얘는 바로 넣어줍니다. 추노꾼은 쓸모가 없으니까 아무데나 넣어요. 그냥 수만 채우는 거죠. 머릿수용으로. 350명. 지금 부대 사기가 1분군 마이너스 13. <laughs> 됐어 그럼. 아, 이제 먹을 건 후쿠이성인데 하나씩 먹으면 진짜 다 먹을 것 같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나 있어? 그래, 카운트다운이지. 이제는 진짜 끝나는데 저것만 없어지면은 내 세상이에요. <laughs> 아, 이건 못 쓰네, 마리오에서. 아, 아쉽구만. <laughs> 아, 말. 아, 내 말. 어우. 부셔, 부셔, 부셔. 이 절름발이 말로는 제 몫을 못해. 좋아. 검이 필요하다. 아, 아, 아우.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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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